안녕하세요, 히트입니다. 저는 요즘 엄청 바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. 퇴근하면 육아해야 하고, 아기 잠들면 오딘 숙제와 리세해야 하고, 짬짬이 길레와 파던도 돌아야 되고, 그러면서 유튜브 영상도 만들어야 되고, 추가로 요즘엔 제 딸이 곧 돌이라서 아기 돌 영상도 만들고 있습니다. 과금할 생각이 안 드는 건 좋은데 너무 피곤하긴 하네요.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딘이 육백 일 기념으로 탈것 재합성권을 줬는데요. 십이월에는 무기영상, 일월에는 아바타, 이월에는 탈것, 이렇게 육백 일 기념 이벤트가 마무리되었습니다. 이제 이 주년까지는 뭐 특별한 것 없이 지내야겠네요. 저희 길드원분들은 이번에 많이들 얻으셨더라고요. 전설합성 성공 확률이 십육 퍼센트니까 오십 명 전부 도전을 한다는 가정하에 개별 확률을 따지면 두세 명 정도지만 전체 확률로 따지면 여덟 명 정도까지는 성공을 할 거라고 예상을 할 수 있었는데요. 아침부터 네다섯 분이 다다닥 성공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는 대로 출근 준비하며 도전을 하려다가 퇴근으로 미뤄서 진행을 했습니다. 리세를 하면서 탈것 영웅은 중복 세 장을 만들어놔서 쿠폰으로 실패를 하더라도 한 번 더 도전이 가능하게끔 해놨고요. 저를 제물로 와이프가 전설 띄운다고 해서 제 캐릭 먼저 이 회 도전을 하고 와이프 캐릭 도전을 했습니다. 저는 전설 탈 것과 날 것 전부 한 개씩 보유 중이긴 하지만 둘 다 전설 중에 제일 낮은 티어들이라서 나오기만 하면 스펙업도 되는 상황인데요. 얼마 전에 무기영상 전설 합성도 실패했고 육강울배도 강화 실패로 터져서 꼭 성공했으면 하는 간절한 마음으로 도전을 했습니다. 제물론을 믿지는 않지만 찝찝함을 없애기 위해서 영웅 아바타를 제물로 주고 나서 쿠폰으로 전설 도전을 했습니다. 항상 와이프 캐릭을 먼저 하고 제 캐릭을 했었는데요. 그럴 때마다 와이프가 없고 저는 실패를 했었어서 이번에는 제 캐릭 먼저 도전을 하니까 제 캐릭이 성공하지 않을까 생각했었는데 일단 쿠폰 도전은 실패로 끝났습니다. 다행히 영웅은 중복이 바로 나와서 확정을 하고 이어서 다시 한번 도전을 했는데요. 영웅 아바타 쿠폰 제물까지 잘 들어갔으니 이번에는 이번에도 실패로 끝났습니다. 와이프 캐릭을 도전하기 전에 살짝 멘탈이 깨져서 그동안 데일리 패키지로 모아뒀던 무기영상 뽑기를 진행했는데요. 수량이 얼마 되지 않아서 큰 기대를 한 건 아니지만 황금빛조차 못 보고 허무하게 끝났습니다. 유튜브 영상을 보니까 단뽑 두 번 사백이십 다이아로 무기영상 전설을 뽑으신 분도 계시던데 저는 언제가 돼야 전설 무기영상을 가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 마지막으로 와이프 캐릭터 도전을 했는데요. 와이프도 영웅 아바타와 영웅 탈것 제물을 주고 나서 진행을 했습니다. 이 정도면 그냥 제물론 신봉자라고 해도 할 말 없겠네요.
뽑기권은 제물로 안 쓸 거냐니까 아직 많이 못 모아서 조금 더 오래 모으고 나서 원기옥 삼 탄으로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. 제 영상 중에 제일 조회수 높은 게 자기 원기옥 영상이라면서 감사하라고 하는데, 여보 미안한데 구독자 천 명 전에는 조회수 높아도 뭐 없어. 제 건 다 실패를 하고 와이프 것만 뜨면 배 아프긴 하겠지만 그래도 저번에 삼 연타 실패를 하기도 했었고 와이프가 아직 전설 날 것이 없기도 해서 제 캐릭이 아니지만 떴으면 하는 마음으로 질렀는데요. 꼭 뜨길 바라고 지르면 실패를 하더라고요. 이렇게 또다시 삼 연타 실패를 하게 되었습니다. 전설이 뜬다거나 스펙업을 한다고 해서 게임 플레이나 성향, 패턴이 바뀌는 것도 아니고 중립으로 자산화 돌리고 리세나 하는 건 매한가지인데 왜 이렇게 과금하고 싶어지기도 하고 멘탈이 깨지면서 현타가 오기도 하고 하는지 모르겠네요. 다시 마음 잘 추스리고 리세를 시작해야 할 것 같습니다. 둘 중에 한 명이라도 전설이 뜨면 육백 일 패키지 지르기로 했는데 둘 다 망해서 육백 일 패키지는 패스하기로 했습니다. 망했을 때 과금하는 것만큼 눈 돌아가기 쉬운 상황도 없으니까요. 아쉽지만 육백 일 패키지 과금할 돈으로 차라리 우리 이쁜 딸 돌잔치나 조금 더 신경을 쓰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돌잔치 영상도 만들어야 해서 당분간 바쁜 생활이 이어지겠네요. 그럼 마지막 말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십오 회 업적 보상까지 네 번씩 남았거든? 보상 전에 한 장씩만 추가로 주면 안 되겠니?